예, 지금 이렇게 온다고 이렇게 또 막 이거 사진 찍고 막 올리면 제가 다 찾아낼 거예요, 진짜. 네? 다 찾아내요. 네? 이 보민이. 네, 보민이, 지범이, 용택이 막 이러고 있는 거 진짜 내가 다 찾아낼 거예요. 알았어요? 아, 장난이고 어, 저도 일단 고마우신 분들이 너무 많죠. 저는 솔직히 어, 요 근래에 가장 좀 마음에 걸렸었던 게 있었어요. 뭐냐면은 일단 너무 고마우신 분들이 많잖아요, 주변에. 어, 일단 저희 이준혁, 이준혁 대표님을 비롯한 울림 엔터테인먼트 식구들도 계시고, 어, 우리 가족, 어, 저를 우리 가족, 우리 멤버들, 그리고 골드니스한테 받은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, 제가. 근데 어, 해드린 게 없는 것 같아서 사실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저 혼자 어, 생각을 많이 했어요. 보답을 해드리고 싶은데 보답을 해, 표현을 할 게 없는 것 같아서. 근데 그래서 이제 그럴 때 이제 듣는 말이 어, 때는 언젠가 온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어, 근데 저희는 어, 받기만 했는데 때까지 기다리면은 그게 날도둑이 좋으니까 때 찾아가겠습니다. 저희가 여러분들 어, 당당하게 골드니스라고 말할 수 있도록 저희가 네, 때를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.